달리는 건 너무 힘들어. 무릎도 약하고 조금만 뛰어도 숨이 차고 10분 뛸 바엔 1시간 걸을래. 저도 늘 그렇게 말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으로 달리기를 싫어하지 않으셨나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던 달리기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이라고는 안 하던 제가 어느 날 걷는데 무릎이 시큰하고 고관절까지 엄청 아픈 거예요. 그때 생각했어요. 이러다 정말 못 걷겠다. 그날 이후 정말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과 함께 요즘 달리기가 핫한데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예전에 도전했다가 힘들어서 며칠 만에 포기했던 기억이 떠올라 망설여졌습니다. 그러던 중 일본의 스포츠 과학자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가 40여 년간 연구 끝에 만든 슬로우 조깅이라는 운동법을 알게 되었고, 이번엔 그 방법으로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슬로우 조깅은 이름 그대로 천천히 뛰는 달리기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느리게만 뛰는 게 아닙니다. 숨이 차지 않을 만큼 옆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 있게, 미소 지을 정도로 가볍게 뛰는 것, 이게 핵심이에요. 속도는 시속 약 4에서 6km, 즉 걷기보다 약간 빠르거나 비슷한 정도로 천천히 달립니다. 거의 걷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효과는 훨씬 크죠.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슬로우 조깅은 심장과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체지방을 줄이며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 규슈대학 연구팀은 60세 이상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6개월간 슬로우조깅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혈압이 낮아지고 심폐지구력이 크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의사들이 슬로우 조깅을 추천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첫째, 심장 건강에 좋기 때문입니다. 빠른 달리기는 순간적으로 심박수를 과하게 끌어올리지만 슬로우 조깅은 심장이 편안한 리듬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걸 지속 가능한 심박수 운동이라고 하죠. 심장 근육이 부드럽게 강화되고 혈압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무릎과 관절이 부담이 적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걷기와 달리기의 중간 속도로 발이 지면에서 살짝 떨어졌다가 부드럽게 닿기 때문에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여주고 근육은 천천히 단련시켜줍니다. 셋째, 지방 연소 효율이 높습니다. 빠르게 달릴 때보다 천천히 오래 달릴 때 지방이 더 잘 타는 이유는 지속적인 산소 공급 때문이에요. 그래서 몸이 편안한 속도로 달리면 심장은 건강해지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싶다면 숨이 차지 않을 만큼 뛰어라. 결국 중요한 건 얼마나 빠르게 뛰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랫동안 즐겁게 지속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럼 슬로우 조깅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속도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걷는 속도로 달리는 거예요. 숨이 차지 않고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 그게 바로 슬로우 조깅의 이상적인 페이스입니다. 미소 페이스라고도 부릅니다. 얼굴에 살짝 미소가 지어질 만큼 몸이 편안한 속도로 천천히 달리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자세입니다. 슬로우 조깅은 전력 질주와 다르게 몸의 긴장을 최대한 풀고 허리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착지할 때는 발끝이 아니라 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닿아야 합니다. 보폭은 조금 짧게 짚고 땅을 스치듯 달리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무릎을 과도하게 굽히거나 쿵쿵 뛰면 오히려 무리가 갑니다. 가볍게 조용하게 바닥을 스치듯 뛰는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호흡입니다. 호흡은 절대 참거나 억지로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 둘 리듬에 맞춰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됩니다. 입과 코를 함께 써도 괜찮고 숨이 거칠어질 만큼 무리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빨리 뛰지 않는 것입니다. 속도를 내기보다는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속도를 찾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야 숨이 차지 않고 몸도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처음에는 5분만 달려도 충분합니다. 하루 5분, 그 다음엔 10분, 이렇게 운동 시간을 조금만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30분이 금세 지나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슬로우 조깅의 매력이에요. 힘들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꾸준히 하게 됩니다. 운동 횟수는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주 3회에서 5회 정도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며 가볍게 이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이어가는 거예요. 슬로우 조깅을 꾸준히 하며 가장 먼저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예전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찼던 사람이 이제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뻐근해집니다. 근육이 탄탄해지고 피로가 덜 쌓이죠. 슬로우 조깅이 주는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해요. 지금부터 그 대표적인 효과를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심장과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슬로우 조깅은 심박수를 안정적으로 높여주는 운동이에요. 빠르게 뛰면 심장이 과도하게 부담을 받지만 천천히 오래 뛰면 심장이 부드럽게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혈압이 낮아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의사들이 슬로우 조깅은 최고의 심장운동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둘째, 근육이 단단해지고 자세가 바뀝니다. 천천히 달리면 다리, 엉덩이, 코어 근육이 고르게 사용되어 몸의 중심이 잡히고 자연스럽게 자세가 곧아집니다.
특히 무릎을 지탱해주는 허벅지 근육이 강화되어 관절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무릎이 약해서 못 뛴다는 분들에게도 슬로우 조깅은 안전하면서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셋째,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슬로우 조깅의 또 다른 변화는 정신적인 안정감이에요. 천천히 뛰면 심박수뿐만 아니라 뇌파도 안정되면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달리기 후엔 기분이 맑아지고 답답했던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을 받게 되죠. 실제로 우울감이나 불안이 완화되고 밤에 숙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무릎이 아픈 사람도 운동이 힘들다고 느끼는 사람도 이 방법이라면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열심히보다 지속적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하죠. 슬로우 조깅은 바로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저 역시 예전엔 달리기가 힘들다고 나와 맞지 않는 운동이라고 생각했고 결국 포기하게 됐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문제는 달리기 자체가 아니라 달리기 방식이었다는 걸요. 운동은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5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숨이 차지 않을 만큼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달려보세요. 그게 바로 슬로우 조깅의 시작입니다. 누구보다도 느리게 달려도 괜찮습니다. 멈추지만 않는다면 이미 당신은 달리고 있는 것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달리기를 다시 시작할 용기를 드렸다면 이제 운동화 끈을 살짝 조여보세요. 빠르게 가지 않아도 됩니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그게 슬로우 조깅이 주는 진짜 힘입니다.